꼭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치킨스탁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일전기공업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IPO 했던 회사입니다. 다들 첫날 이후로는 잊고 계실 텐데 혹시나 주워볼 수 있나 post IPO 가능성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55년에 설립된 아주 오래된 업력의 회사이고 여러 인증을 받는 배선기구를 제조 판매하는 업종이죠. 코스닥 시장의 상장은 2020년도 11월 26일에 됐습니다. 강동욱 대표 같은 경우는 광운대학교 전기공학과 출신으로 최대주주 40%를 갖고 있는 상태이며 상장 이후로도 아직까지 VC들이 지분을 일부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동사는 스마트 배전기구나 분전반, 그리고 차단기, 차단기용 핵심 부품인 AFCI, PCBSI와 같은 아이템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매출의 대부분은 내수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 배전기구 쪽이고요. 해외 쪽으로는 이제 PCBSI가 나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동사가 제시하는 경쟁사는 좀 우리에게 이름이 생소한 회사들이긴 합니다. 이들과의 매출액을 비교를 했을 때는 그래도 동사가 제일 높은 수준이고 꾸준히 성장해온 유일한 업체이기도 합니다. 근데 다 비상장이다 보니까 실제 비교를 할 때에는 상장된 배전반이나 전선업체들을 더 보게 되긴 할 겁니다. 전체적인 숫자는 이익이 잘 났습니다. 매출액도 꾸준히 잘 나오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있죠. 어느 정도 정체된 느낌도 있긴 한데 은근히 조금씩 올라와가지고 20년도에는 매출액 1,500억에 영업이익 190억 정도 달성했었습니다. 다만 올해 1분기 실적은 조금 실망스럽게 나타났죠. 아직까지는 이제 실적 시즌 잘 나온 걸 위주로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이 업체까지 뜯어본 사람은 없을 텐데요. 1분기가 매출액이 줄어든 것 때문에 안 좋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걸 뜯어서 지역별로 봤을 때는 수출이 오히려 증가했다는 겁니다. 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미국향 수출이 증가했죠. 부진은 내수 때문이었다. 수출이 증가했다는 부분은 상당히 고무적이죠. 여기서 만약에 내수가 올라온다고 치면은 바로 태도를 돌변할 겁니다. 그래서 상장 관련된 업체들의 매출 비중을 일단 발라봤어요. 제가 다 바르지는 못했고 생각나는 것만 대충 넣었는데요. 특이한 점은 이 수출이 많은 업체들이 없다는 겁니다. 국내 내수 시장만 갖고 있는 업체들은 좀 한계가 있어서 다들 수출을 좀 뚫어야 마음이 좀 놓일 텐데, 그래도 수출이 비중이 높고 또 지속적으로 성장해온 업체는 제일전기가 거의 유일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해보면 업체들 가운데 제일전기의 수출 비중이 상당히 높다는 부분을 알 수 있죠. 그 비중도 지속적으로 올라왔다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주요 매출처 중 이름을 올린 이튼이라는 회사가 있기 때문인데요. 동사의 매출에서 40% 정도를 차지하는 사실상 수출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여기는 1911년에 설립된 글로벌 기업인데요. 직원 수만 9만 5천 명에 매출액은 24조 원, 시가총액은 64조인 뉴욕 증시에 상장된 큰 기업입니다.
이런 회사 쪽으로 납품을 하면서 수출을 키워간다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여기랑은 88년도부터 오랜 기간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수주잔고가 24년까지 이튼발 대부분으로 공시가 돼 있는데요. 이거를 1 환산하면은 올해 한 900억 정도가 잡힐 걸로 예상이 됩니다. EATON 쪽이 최근에 또 북미에서 경쟁사 대비 괜찮게 하고 있다는 뉴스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조금 더 잡힐 수도 있겠지만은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내수 부문 같은 경우에는 국내 건설사들 위주로 나가게 되는데 현재 수주 잔고가 한 600억 정도 되는데 대충 연간 한 100억에서 200억 정도는 반영이 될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러면 대략 1000억 정도는 이미 기확보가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그때그때 수주해서 나가는 건데 작년 연매출 1500억에서 1000억은 이미 깔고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산업 장기적인 측면에서 성장 스토리를 풀어가려면 향후 스마트홈과 관련돼서 글로벌하게든 내수든 시장 성장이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는 부분과 국내 노후주택의 빠른 증가로 인해서 민간 및 공공주택이 공급이 향후 늘어나게 될 텐데, 이러면서 동사가 건설사들에 납품하는 내수 매출이 올라올 수 있을 거라는 부분을 언급할 수 있겠습니다. 자, 1분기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줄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비용 구조는 큰 차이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익률이 떨어졌었죠. 근데 이게 역으로 다시 개선될 수 있으면은 이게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동사의 강점으로 뽑는 부분이 자동화가 돼 있다는 건데요. 이 부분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람은 줄고 생산 효율은 늘어났어요. 매출이 늘게 되면은 그 효과가 크겠죠. 비슷한 업종에서 실제로 매출 총이익률이 비슷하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OPM 차이가 압도적으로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밸류에이션으로 가보시죠. 이 부분이 좀 어렵습니다. 일단 전혀 커버가 안 되는 시장에서 관심이 아예 없는 업종이기 때문에 21년도에 대부분의 예상치가 없습니다. PER배수로 보면은 대충 한 20배 정도는 거래가 되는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서는 그나마 가온전선이 좀 싸게는 느껴지네요. 근데 막상 1분기 실적을 보면은 좋았던 회사가 현대일렉트릭, 가온전선, 일진전기 정도가 있고요. 그러면은 얘네 사는 방법도 있긴 한데 제일전기도 자세히 뜯어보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다. 상대적으로 최근에 주가가 좀 같은 업종에 비해서는 제일전기가 저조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다른 애들도 얘같이 아예 테마성으로 오른 애들 빼면은 다 저조해요. 근데 제일전기가 좀 아래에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자면은 아무래도 신규 공모주로서의 움직임이라든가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정보가 애초에 적다 이런 부분의 영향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실적 개선이 좀 직접적으로 눈에 들어와야지 비로소 흐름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실적이 올라올 가능성은 높아 보이지만은 주주 입장에서는 시간이 좀 걸리는 투자가 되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선까지 매출이 올라오느냐가 관건이겠습니다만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추정을 해봤습니다. 단계에 따라서 영업이익 레벨은 200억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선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PER 배수 같은 경우에는 20배 근처에서 나오는 거에 따라서 더 떨어지게 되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고정비 효과를 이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출액이 추가적으로 더 나오게 된다면은 이익이 더 올라올 거라는 부분은 어느 정도 가늠이 가능합니다. 관건은 1분기에 부진했던 이 국내 내수 쪽이 조금 올라와 줘야 된다는 거죠. 요게 좀 리커버리가 안 되면은 21년 같은 경우에는 수출은 좋겠지만은 전체적인 모습은 그냥저냥일 수 있는 거겠고요. 22년도에 잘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죠. 1분기는 그닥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정황상 회사 실적이 조금씩 개선될 가능성은 높아 보인다. 업체의 경쟁력이나 비즈니스 기반은 그래도 탄탄한 축에 속한다. 하지만 절대적인 valuation으로 풀어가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이다. 그래서 다들 손이 선뜻 안 나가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주가는 상장 이후로 꽤 이렇게 내려왔지만 공모가까지는 닿지 않고 있죠. 하지만 또 여기서 어느 순간 내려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준을 일단 유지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 보면 단순히 외향적으로 봤을 때는 1분기가 실적 쇼크였는데도 유지부동이라는 거는 의미하는 바가 있죠. 그러면은 현재 이 정도 선이 적정 레벨이라고 매겨진 것 같은데 향후 실적의 개선을 바라보면은 거기서 나오는 valuation에 따라서 PER 20배를 겨냥하든가 아니면 단순히 이익 모멘텀으로 주가 upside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부 베팅은 가능해 보인다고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왕창 내려와가지고 맘 편히 손이 좀 나갈 수 있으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그렇지가 않으니까 아쉬운 거죠. 주식 투자가 좀 그런 부분이 좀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굳이 지금 가야 되냐, 난 좀 더 보고 가겠다 이러면은 가격 하락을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마침 5월 말에 6개월 lockup 걸린 VC들이 이제 lockup 해제가 되거든요. 그게 어떤 형태로 나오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만약에 그 여파로 하락하게 되면은 보다가 매수를 해보든가, 근데 그게 별 영향 없이 주가가 날아가 버리면은 그것도 어쩔 수 없는 거겠죠. 그거는 각자의 판단의 영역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일전기의 post IPO 입장에서의 투자를 검토를 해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